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자, 우리가 아, 왕기초 그 팔 강 구 강에 칠십삼 개의 지문이 있는데요. 요 지문을 갖고서 제가 현장 강의에서도 이제 그 연습을 시키는데, 아, 학생들이 제가 이제 해보면, 어, 특히 이제 중학생 같은 경우요, 저학년인 경우, 아, 이런 일, 이, 삼 인칭, 그 다음에 동사 구분 안 되고, 의문문, 부정문 못 고치고, 여러분, 의문문, 부정문 이런 거는요, 아, 수학으로 말하면 곱하기입니다. 곱, 더하기 빼기 이런 아주 기본적인 거거든요. 이거가 안 되면 이 위에 영어를 쌓을, 쌓기가 힘들어요. 아, 그런데 이제 일, 이, 삼 인칭 동사 구분, 뭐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이런 거 구분하는데, 무엇보다도 여러분 잠깐 이백삼십사 페이지 왕기초 사 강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사 페이지입니다. 이백삼십사. 아, 놀라운 거는요. 지금, 아, 혹시 이 영상을 부모님들께서 듣고 계시다면, 어, 중학생 저학년 혹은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이 이 왕기초 영어 인칭대명사 있죠. 이 일, 이, 삼 인칭 요 표 자체를 못 외우고 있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의문문 부정문을 가리키는데 이 인칭대명사에 대한 이게 제대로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아서 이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알겠죠? 이게 안 되면 의문문 부정문 할 수 없죠. 자, 일 인칭이라는 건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본 강의, 왕기초 강의에서 다 우리 설명했었는데, 일 인칭이라는 건 자, 나입니다. 나, 나, 은는이가. 그죠? 그 다음에 이 인칭은 너, 단수만 지금 보는 거예요. 그 다음 삼 인칭, 어, 그녀, 그, 쌤, 그것. 이런 게 이제 삼 인칭. 뭐, 쌤을 적어놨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냥, 어, 북, 이런 것도, 그죠? 이런 것도 그냥 삼 인칭 단수가 되는 거예요. 책 하나, 그죠? 이런 것도 다 대표로 쌤만 써놓은 겁니다. 근데 일 인칭은 나고, 이 인칭은 너고. 그러니까 나, 너를 뺀 한 명, 하나를 나타낼 때는 그녀, 그, 쌤, 뭐 그것, 뭐 이런 거가 되겠죠. 그죠? 자, 복수형을 보면, 복수형을 보면 일 인칭, 어, 나를 포함한 여러 사람을 갖다가 우리라고 하는 겁니다. 나를 포함한 여러 사람, 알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어, 나, I and 그 다음에 Mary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합치면 and는 더하기니까 나와 메리 합치면 뭐죠? 한 단어로 쓰면 뭐가 됩니까? 나와 메리가 포함된 거니까 내가 포함된 복수를 요거 한 단어로 쓰면 we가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죠? 자, 여기는 너지만 한 명이지만 이렇게 되는 복수가 되면 뭐야? 너희들이 되는 거죠. 그죠? 어, 만약에 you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Tom이 있어요. You and Tom 이렇게 있으면 요 전체는 뭡니까? 너와 탐 합쳐지면 뭐야? 여러 명이죠. 그러니까 너와 탐을 합쳐서 우리는 한 단어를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렇죠. You 너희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됐죠? 그 다음 예를 들어서 샘이 있고요. 샘이 있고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Mary가 있어요. 자, 샘과 메리 이렇게 있습니다. 샘 삼 인칭 단수, 메리 삼 인칭 단수죠. 그죠? 이거 너가 아니잖아. 샘과 메리니까. 그죠? 자, 그럼 이거 합치면 뭐가 됩니까? 이걸 하나로 한 단어 쓰면 뭐, 어, 그 사람들, 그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they가 될 수 있는 거죠. 복수형. 그죠? 그죠? 자, 삼 인칭 복수형 they. 그 다음에 뭐, 소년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소년들만 되겠어요? Book. 책들 이렇게 book 한 다음에 S 붙으면 책들이잖아. 이것도 뭐예요? 삼 인칭 복수형입니다. 그죠? 자동차들, 자동차 한 대면 단수지만 S가 붙으면 자동차들, 삼 인칭 복수가 어, 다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여러분 잠깐 칠판 지울게요. 요, 이 표를, 이 표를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면 의문부정문 할 수 없어요. 이거 먼저 무조건 정확하게 암기를 돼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먼저 암기를 철저히 하고 이 암기가 됐다는 전제하에 자, 이백사십이 페이지 가서 이백사십이 페이지 가서 전제하에 자, 여기 나오는 전, 어, 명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일, 이, 삼 인칭은 뭐야? 명사 갖고 하는 거 아닙니까? 대명사, 대명사, 그죠? 동사는 뭐? 조동사, 어, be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그죠? 요런 걸 구분하는 걸 해볼게요. 알겠죠? 순수히 요거만 할 겁니다. 알겠죠? Time, 뭐죠? 몇 인칭? 나너 아니잖아. 그죠? 삼 인칭. 단수 복수? 하나네, 단수, 그죠? Money. 몇 인칭이에요? Money 몇 인칭? 몇 인칭? 어? 나너 아니니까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 그죠? 자, 하우스 몇 인칭? 삼 인칭. 그죠? 단수 하나, 그죠? 자, 부모님, 어, my는 여러분, 어, 소유격이죠. 나의. 소유격은 항상 명사를 꾸며주는 것처럼 돼요. 부모님인데 나의 부모님이란 얘기죠. 자, parents S가 붙었습니다. 그럼 뭐야? 부모님, 엄마, 아빠 두 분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삼 인칭이고요. 그 다음에 복수가 되는 거죠. <coughs> 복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hildren 보겠습니다. 여러분, child는요, child는 한 명, 삼 인칭이죠. I. 나너 아니잖아. 그죠? I, 한 명, 한 명, 단수, 그죠? 일 인, 삼 인칭, 삼 인칭 단수가 됩니다. 자, 근데 children 뭐야? 아이들이란 뜻이죠. 그죠? 아이들. 요거의 복수형이 children입니다. 그래서 얘가 뭐야? 삼 인칭이고요. 복수네요. 그죠? 복수. 그쵸? 그 다음에 애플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고요. 그죠? 박스 삼 인칭 단수고요. 그죠? 자, I 몇 인칭이에요? 일 인칭 단수고요. 그죠? He 삼 인칭 단수고요. 그죠? 그죠? 자, her는 여기서 뭡니까? She, her, her, her 이렇게 되죠. 자, 그녀, 은는이가 그녀의, 그녀에게, 그녀를 이렇게 됩니다. 얘는 뭐야? 그녀에게란 뜻이거든요. 요거 아이오, 아이오 간접 목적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it 뭐예요? 몇 인칭이에요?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 그래서 일반 동사 s 붙은 거잖아. 그죠? 자, 그 다음 가봅니다.
That 몇 인칭? 삼 인칭 저것, 그죠? 그 다음에 단수 복수 단수, 그죠? 근데 이제 조동사, 만약에 조동사가 없다면 뭐 does 이렇게 썼을 텐데 삼 인칭 단수니까 es. 근데 조동사 있으니까 동사 원형만 쓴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어, 미스터 존슨, 존슨 씨, 존슨 아저씨 몇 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 그러니까 일반 동사 s 붙었네요. Mary 역시 삼 인칭 단수, 그죠? 되죠? 어, 그래요. She 뭐요? 삼 인칭 단수, 그죠? 어, 근데 makes 왜 안 썼어요? 여러분, 과거 동사일 때는 뭐야? 그냥 made 다 똑같죠? 주어가 일 인칭이든 이 인칭이든 삼 인칭이든 단수든 복수든 made 과거 동사는 똑같습니다. 현재일 때만 이렇게 make도 s 붙는 거죠. 자, Sam, 어, 만약에 Sam 한 다음에 be동사 쓰면 뭐예요? Sam is죠. is. 삼 인칭 단수, 그죠? is, be동사일 때. 그런데 뭐야? 조동사가 있으니까 동사 원형 쓴 거죠. 그죠? Sam, 삼 인칭 단수. 자, 기차 뭡니까? 기차 삼 인칭 단수, 그죠? 일반 동사니까 s 붙었고요. I 일 인칭 단수. 과거니까, 아, am이 아니라 과거니까 과거일 때 뭐야? was잖아, 그죠? 삼 인칭 경찰, 경찰관입니다. MEN 하면 뭐, 뭐, 남, 어, 경찰관들 복수를 나타내지만 M, 에이엔이니까 단수. 삼 인칭 단수. 근데 과거이니까 그냥 asked 썼네요. 자, children 뭡니까? 아까도 했는데 삼 인칭 복수. 그 다음 공원 삼 인칭, 삼 인칭 단수. 그죠? 테이블 삼 인칭 단수. 컵 삼 인칭 단수. 그죠? Movie star 영화, 어, 영화, 아, 영화, 아, 스타 뭐요? 삼 인칭 단수. 그죠? We 뭐요? 일 인칭 복수. 그죠? 복수. We 일 인칭 복수. 그죠? 자, 그 다음 noise 뭐요? Noise. 어, S 붙었습니다. 소음, 소음 몇 인칭이에요? 소음 삼 인칭 복수, S 붙었으니까 복수. 그죠? 자, 그 다음에 해리 사람 이름이네요. 그죠? 삼 인칭 단수. 그죠? 라디오, 라디오 삼 인칭 단수. 그죠? Sky 삼 인칭 단수. 그죠? 자, the girl 삼 인칭 단수. 그죠? 자, the man, the 남자 삼 인칭 단수. 그죠? 코리아 뭡니까? 삼 인칭 단수. 그죠? 클래스 반, 반, 교실 반 클래스 삼 인칭 단수. 그죠? The man 삼 인칭 단수. 그죠? 아이고, 뭐 이거 계속 얘기해야 되나? 계속 얘기해야 되나? People 뭐죠? 사람들이니까 삼 인칭 복수. 그러니까 C 썼네. 그죠?
Eyes 뭐죠? 눈들 S 붙었습니다. 삼 인칭 복수, 그죠? English 삼 인칭 단수. Apple 하나네요. This 이 사과 삼 인칭 단수, 그죠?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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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려운, 잠깐 칠판 줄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뭐 어려운 거 없잖아요. 그죠? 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아, 아니, 그냥 다음 페이지, 어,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뭡니까? 이 가방, 가방 삼 인칭 단수, 그죠? Mother 삼 인칭 단수, 그죠? 어, 마술사 삼 인칭 한 명 단수. 나뭇잎, 나뭇잎 삼 인칭 단수. 버스, 버스 삼 인칭 단수. 우리의, 우리 반, 우리 반. 여러분, our는요, we의 소유격이죠. 우리의. 이건 이 인칭을 나타내는 거, 이 인칭 복수를 나타내는 거죠. 얘는 꾸며주는 거고요. 중요한 건 얘가 얘입니다. 얘, 얘만 보는 거예요. 알겠죠? 어, 반 삼 인칭 단수, 그죠? 그죠? 어, 방들 복수네요. 삼 인칭 복수, 그죠? Tiger 뒤에 S 붙었습니다. 삼 인칭인데 S 붙으니까 복수, 그죠? 근데 이제 어, fly인데 어, 조동사 있으니까, 그죠? 그죠? 동사 원형 쓴 거고요. 자, Sally 삼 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지금 요 페이지에서, 요 페이지에서 지금, 어, 어, 동사 구분 해볼게요. 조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 이런 거. 자, 무슨 동사? 비동사. 무슨 동사? 일반 동사, 과거형. 비동사. 자, 떠났다. 일반 동사, 과거형. 그죠? 말한다. 일반 동사, 현재형 S, 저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었네요. 자, studies 일반 동사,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었고요. 자, 일반 동사 발견하다, find 발견하다의 과거형이죠. 발견했다, 그죠? 일반 동사입니다. Buy의 과거형 bought, 그죠? 샀다. 일반 동사. 그 다음에 show 보여주다 일반 동사, 그죠? 섰다, 서 있었다 일반 동사, 기대하다 일반 동사, 그죠? 시작한다 일반 동사, 말 tell의 과거형, 말한다의 과거형 told 일반 동사, turn 바뀐다 일반 동사, 일한다 일반 동사, 즐긴다 일반 동사, 그죠? can, can 조동사, 그죠? is 비동사, did 했다라는 뜻입니다. 일반 동사, 그죠? is, 여러분 이 did는요, 어, 부, 부정문 만들 때 do, does, did 쓰는 거 있죠. 이건 뜻 없는 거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닙니다. 알겠죠? 얘는 뭐야? 일반 동사. 즉, 어, 만약에 에, 봤다 이 과거 동사 있죠. 이거랑 뜻은 다르지만 같이 얘 과거 동사, 얘도 과거 동사. do 하다에 했다 과거 동사입니다.
Go의 과거형 갔다 일반 동사, 그죠? 자, 그 다음에 will 뭐뭐 할 거다 조동사, 얘는 일반 동사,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give 준다 일반 동사, 무슨 냄새가 나다 일반 동사, 그죠? 자, with 했는데 요거는 will의 과거형 would입니다. 주로 공손한 표현할 때 쓰죠. I'd like, we'd like 뭐뭐 하고 싶어요. 소망을 나타낼 때 쓰고요. 조동사입니다. 자, bring 가져오다 일반 동사, had, have의 과거형이죠. 그죠? 자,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일단, 일단 알겠죠? 자, hear 듣다 일반 동사의 과거형 heard, 그죠? 자, 뭐 be동사, need 필요하다 일반 동사, take의 과거형 과거형 일반 동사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어, 일, 이, 삼 인칭 단수 복수, 그 다음에 동사 구분, 이거는 여러분 기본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